요 꽃이 요게 스키미아라고 합니다. 스키미아. 그것도 유럽에서 또 왔는 말입니다. 요거 여기 꽃말이 청순입니다. 청순. 오늘 요 비가 오고 궂은 날씨입니다. 그래도 꽃은 보면은 이쁩니다. 이게 자세히 보니까네 금목수랑 비슷하게 생겼습니다. 꽃이. 또 아키미아 똑같은데 요거는 잎사귀가 다릅니다. 이거는 무늬 아케미아 같습니다. 색깔이 다릅니다. 잎사귀가 다릅니다. 요거는 처음에 것보다. 이거는 무늬, 여기 무늬가 있잖아요. 잎사귀에 무늬가 있습니다. 무늬 아키미아입니다. 이거는 왕 수선화입니다. 이거는 아케미아 꽃이 많이 떨어졌습니다. 오늘 비가 와갖고 더 많이 떨어지고 있네요. 저도 요거는 꽃 처음 봅니다. 검색을 하니까 아키미아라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